루트 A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 B가 될 때 언제야? 둘 다 음수일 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루트 A분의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가 되는 거는 분모만 음수야. 분자는 양수고요. 근데 어차피 0일 때는 플러스 0이건 마이너스 0이건 상관이 없으니까 등호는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얘는 들어가면 안 돼. 분모니까. 단지 그 이유야. 그러니까 이렇게 부호가 결정된다는 얘기고요. 루트 코사인 세타 분의 루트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루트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 이렇게 됐다란 얘기는 얘가 음수고요. 코사인 세타가 음수야. 그 다음에 사인 세타가 양수야. 이 얘기죠. 그럼 이것이 몇 사분면이겠어요?
2, 3,
일단 0은 아니다 그랬으니까 이거 빼고 사인이 양수인데죠? 그래서 2사분면입니다. 치환하는 모양이 안 생기네. 그죠? 9번 전개하는 거는 조금 무리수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얘를 바꿀게요. 탄젠트는 뭐라? 코사인분의 사인이야. 그 다음에 얘는 탄젠트 세타분의 역수니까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분의 1 이렇게 되고, 안에 거 한번 통분해 볼게요. 이거 코사인 세타 분의 얘는 코사인 세타 플러스 얘는 사인 세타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사인 세타로 통분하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그죠? 그러면 합차가 보이네? 봐봐. 요거에다 플러스 1, 요거에다 마이너스 1. 그지? 지금 여기 가운데 곱하기입니다. 그러니까 가운데 이거 두 개 곱한 거 이렇게 되고요. 위에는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전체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합차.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얘가 뭐죠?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근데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은 1이니까 여기가 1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1 때문에 여기 나온 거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어우, 그러면 확 약분돼서 그냥 2 이렇게 되네.
이거요. 선생님처럼 똑같이 쓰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얘를 갖다가 1 플러스 탄젠트 플러스 코사인분의 1, 1 플러스 탄젠트분의 1 마이너스 사인분의 1 이런 거 하지 마세요. 하지 마. 넓이가 100파이입니다. 얘가 넓이가 100파이래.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진 거죠? 반지름의 길이가 10이란 얘기고 R제곱 파이니까. 그지? 그 다음에 호 AB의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의 2배이다 그랬네. 호 AB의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의 2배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10이니까 야는 몇이야? 20이다 이 얘기고, L은 R 세타 이렇게 되니까 L은 R 세타, 그럼 세타가 몇이란 얘기죠? 2란 얘기죠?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아, 따라서 세타는 2 이렇게 돼 있어. 뭐 구하는 건가? 아, 선분 AB, 현의 길이 구하는 거네? 자, 이 길이 구하는 겁니다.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렇게 쪼개볼게요. 이렇게. 그럼 요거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쵸? 뭐 이 길이, 이 길이도 똑같아지고. 근데 이 길이를 구하는 건데요. 요 길이가 몇일까? 요 길이가. 이걸 잘해야 됩니다. 요게 딱 나와줘야 돼, 바로. 봐봐. 여기 삼각형 제가 따로 떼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1이고, 내가 구하는 거 여기야, 여기. 여기가 지금 2였으니까, 이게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꼭지각 2등분 하니까 1, 1 이렇게 되는 거고, 1 라디안이기 때문에 얘는 거의 57도 이상이 되는 수야. 57도보다 큰 수야. 그러면 이 x를 표현해야 되거든요. 앞으로 이걸 딱 보고서요. 여기가 1이니까 x는 10 사인 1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돼. 봐봐. 사인 1이 뭐냐면 10분의 x야. 10분의 x가 사인 1. 이거 1 라디안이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90도잖아 지금. 그죠? 그죠? 어? 1이니까 사인이니까 이렇게 타고 넘어야죠. 여기랑 코사인이고, 그쵸?
아, 예.
그러면 따라서 x는 양변에 10을 곱하니까 바로 이렇게 나온다고. 근데 내가 구하는 길이는 어디야? 이만큼이죠. 아, 따라서 AB는 몇이야? 이게 10 사인 1, 10 사인 1. 그래서 20 사인 1 이렇게 되죠.
보셔요. 이거 선생님이 또 얘기하잖아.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1이잖아? 그러면 이 길이는 코사인 세타. 이 길이는 1, 사인 세타. 어디에 1이 주어지느냐에 따라서 표현도 자유자재로 해야 돼. 그럼 봐봐라. 여기서 이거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맞죠? 그 다음에 탄젠트는 뭐죠? 탄젠트 세타는 이거분의 이거. 코사인분의 사인. 여기 다 나오잖아. 이렇게 표현하는 거. 이게 이과생들은 어마어마하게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삼각함수 극한까지 들어가면은. 근데 문과는 여기서 끝나긴 하지만 그래도 아셔야 될 건 아셔야 되는 거지.
이게 답이야, 이게 나, 이게.
얘는요, 삼각형 그리면 끝이야.
그러면 이와 같은 다이어트는 이거
그러니까 중학교 수준이죠, 뭐. 삼각형 그려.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아직도 이거 모르나? X축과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세타야. 그러면 이 기울기에 해당하는 게 뭐라고? 탄젠트 세타라고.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야. 보셔요? 얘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돼가지고 원점 지나게 직선을 하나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아무렇게나 그렸어. 그럼 X축과 이루는 각이 이렇게 세타가 나오잖아. 그치? X축과 이루는 각이 요게 세타야. 그럼 우리 기울기 어떻게 구하죠? 아무 점이나 딱 잡아봐. 여기 점, 여기 점 두 개 딱 잡아봐. 이렇게 이렇게 따져봐. 그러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탄젠트 세타가 바로 직선의 기울기라고. 어떤 직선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X축과 이루는 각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세타야. 이게 기울기입니다. 세타가 2, 4분면에 있기 때문에 이거 직선 음수잖아. 기울기가. 음수가 나오는 거야. 여기선 양수가 나왔지. 1, 4분면이니까. 그래서 여기 음수가 나오는 거고요.
일로 와, 이씨. 벌써 걸려?
마이너스 3분의 2가 바로 기울기, 탄젠트 세타입니다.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3분의 2란 얘기야. 몰랐으면 지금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리라고. 요 말이 무슨 말이야? 삼각형 그려 그냥 이렇게. 여기 내가 세타라고 써놓고요. 여기가 3, 여기가 2 이렇게. 그럼 여기는 몇이에요? 9야, 2야, 4야, 13이야. 여기가 루트 13 이렇게 되죠. 그리고 내가 구하는 거 이거잖아 지금 이거.
그래서 사인 세타는 몇이에요? 루트 3분의 2야. 루트 13분의 2야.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몇이니? 루트 13분의 3이야. 루트 13분의 3이야. 항상 부호는 신경 쓰라 그랬잖아. 지금 세타가 0부터 파이야. 1, 2, 4분면의 각인데 탄젠트가 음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2, 4분면이란 얘기야. 삼각형 그려가지고 보이는 대로 하는 거는 뭐 틀린 건 아닌데요. 이 삼각형 이 세타는 예각이거든. 그치? 그래서 우리가 x축하고 얼마큼 떨어져 있는지 값은 다 똑같이 나온다고. 그 대신에 부호는 결정을 해줘야죠. 그래서 2, 4분면이기 때문에 얘는 플러스지만 얘는 마이너스야. 그리고 탄젠트 세타가 역시 마이너스 3분의 2 뭐 이렇게 돼 있는 모양이고요. 그럼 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두 개 곱한 거 분의 1이야. 그냥 한번 해볼까요? 이거 두 개 곱하면 뭐가 되니? 루트 13, 루트 13 곱하면은 13이 되고요. 그 다음에 2하고 3하고 곱하면 6이 되고요. 마이너스인데 이거 분의 1이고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니까 플러스 3분의 2 이렇게 되고요. 그럼 얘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 6분의 13 플러스 6분의 4. 6분의 4. 그러면 마이너스 6분의 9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오네. 보자. 조금 전에 얘기했던 요거. 요 그림 잘 생각해봐. 그리고 자, 얘가 외심이래, 외심. 외심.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어디에 있어요? 빗변의 중심에 있습니다. 외심은 외접원의 중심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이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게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90도가 나오는 거고요. 외심은 꼭지점으로부터 거리가 다 같아요. 여기가 세타란 얘기는 여기가 세타란 얘기거든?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그리고요, 6이고 8이면 여기가 10이죠? 그럼 여기가 5, 5 이렇게 되죠? 여기가 5, 5 이렇게 되는데 그냥 10, 이게 10이 더 나을 것 같아? 아이, 그럼 끝났네. 저 모양 아니네. 자, 사인 세타는, 세타가 여기, 이거 이제 여기를 보세요. 사인 세타는 몇이니? 여기가 세타니까 10분의 8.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도는 거죠. 10분의 6. 탄젠트 세타는 6분의 8.
15에다가 사인 세타가 5분의 4, 코사인 세타가 5분의 3, 그러니까 곱하기 3분의 4. 그러면 뭐 더 간단하네. 이렇게 5 이렇게 되고요. 몇이니? 7, 4, 28 이렇게 나와. 봐봐. 두 근이 주어졌어요. 2차 방정식 만들면 됩니다. 어떻게 만들어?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제로 이렇게 만든다 그랬지? 합과 곱이 필요한데요. 얘가 지금 뭐가 주어진 거야? 탄젠트가 주어진 거야. 탄젠트가. 뭐냐, 여기서 코사인 세타로 코사인 세타로 나누시면 이게 없어지고 요것도 역시 4로 나누면 이렇게 되잖아. 요렇게 모양이 나왔어. 그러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4분의 3이거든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뭐야? 그쵸? 탄젠트 세타가 4분의 3이야. 그럼 코사인 세타는 몇이야? 그려. 일사분면의 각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리면 돼. 그려, 그려, 그려. 여기가 세타야. 탄젠트가 4분의 3이래. 여기 5 이렇게 되니까 코사인 세타는 5분의 4죠? 역수니까 4분의 5죠? 아하, x제곱 마이너스 2개 더하면 4분의 8. 2x 플러스 곱은 16분의 15는 0 이렇게 됐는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몇이에요? 1이네. 그럼 끝났네. A는 2고 B는 16분의 15 이렇게 되죠. 8AB를 구하라. 8 곱하기 2 곱하기 16분의 15, 8, 2, 16, 15 이렇게 되네.